십팔 일 휴식을 마치고 내년 일월 육일 더욱 다양한 사랑의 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밝혔다. 조선의 연인의 복귀는 가족 간의 사랑까지 영역을 확장한다. 현 엠씨 김국진, 강수지, 최성국, 황보라, 김지민이 다시 뭉쳐 더욱 깊어진 케미를 선사한다. 한편 열한 살 연하 여자친구와의 열애 소식을 전해 국민 사랑꾼이 된 심현섭의 근황도 공개될 예정이다. 지난 방송에서 심현섭은 여자친구 부모님에게 결혼 허락을 구했지만 예비 시아버지는 왜 이렇게 급해? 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내비쳐 안타까움을 자아냈다. 그러나 육십 회에서는 연인과의 소풍에서 심현섭이 두 분 결혼식 끝났다고 농담으로 애틋함을 드러냈다. 조선의 연인이 휴식기를 갖고 있는 가운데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귀추가 주목된다. 심현섭이 조선의 연인 종영 당시 결혼 준비 과정도 전했다.